제자리에서 잡아주면 안 돼.
야, 흔들어야 돼.
강약 조절. 공격! 달려! 아까 그 시킨 거야. 똑같아, 그거랑. 계속! 서 있잖아. 그 다음에 거기서. 거기서 이렇게 이쪽으로 가는 거야. 달려! 계속! 형님, 햇빛. 달려! 잠깐만 서 있어. 서 있잖아. 달려! 빨리 조금 더 강하게 가야 돼. 강하게. 달려!
야, 그냥 걸어다녀.
조금 더 부담 주고 가야 돼. 타이밍 괜찮아. 거기서. 그렇지.
밀어.
달려! 붙어서 더 타이트하게. 거리가 조금 멀다. 그렇지. 오케이, 좋아. 그 다음에 어디야? 그거는 뭐 한 스텝 아니야. 한 스텝만 빨리 돼. 이렇게 가도 돼. 이렇게 가도 돼.
뒷동작 해주면 돼.
조금 더 타이트하게 잡아줘야 돼.
더. 발 아끼지 말라니까.
잡아가면서 해야지. 잡아가면서, 잡아가면서. 달려!
몸통 좀 나와 이제. 몸통 봐도 돼.
너무 어렵게 하지 마. 쉽게 쉽게 가. 쉽게 쉽게. 그거는 한 스텝만 해주면 돼.
나이스, 나이스.
잡아가면서 해줘야 돼. 급하게 하지 마. 그렇게 하나씩 가면 돼. 거기서
야, 눈썹 빼다 사이드야. 눈썹 빠지면 안 돼.
끌고 가면 안 된다고 했어. 하나씩 짝짝 끊어서 끊어서. 그렇지! 거기서야, 거기서!
자, 상대 살짝, 살짝 위로 가라니까, 다시 위로.
다시! 셋! 하나!
그렇지. 이렇게 하라고.
더 바짝 붙어야 돼, 타이트하게. 쉽게 하나씩 가면 돼, 하나씩.
발 차자마자 위로 가야 돼.
앞발을 조금 더 강하게 가야 돼. 거리가 멀어, 지금도.
자, 그냥 대주지 말자, 혜진아. 오른발 위로 가도 돼.
와도 돼, 편하게 와도 돼, 괜찮아.
자, 서 있으면 안 되고, 서 있으면 안 된다.
그렇지. 그 다음 거, 그 다음 거, 그렇지. 지금 사이드로 움직일 때.
그렇지. 달려! 됐어.
지금 제자리에 있잖아.
무타임이야, 무타임.
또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위로!
그렇게 하나씩 가야 돼, 하나씩. 급하게 하지 말고. 다시 앞발로 잡아주고. 자, 거기서. 자, 엉켜서 가자. 달려! 잡아가면서 해줘야 돼, 잡아가면서.
잘하고 있어.
조금 더 와야 돼, 조금 더 와도 돼.
자,
그걸로 계속 들어와야 돼. 그렇게 들어와야 돼.
자, 뒷동작 한번 해주세요. 바로 들어올 때. 자, 잘 봐. 상대 들어올 거야, 이제. 잘 봐. 들어올 때야.
앞발로 먼저 갔다 가야 돼.
예, 잘하고 있어.
그러고 나와야지. 그러고 해줘야지.
자, 공격으로 몸통으로 가도 돼.
가줘야 돼.
가줘야 돼.
서린아, 붙어서 밀고 가라고. 붙어서 밀고 가. 같이 발 쳐줘야지 임마.
이거 먼저 해주고 가야 돼.
밀어주고.
해주고 가야 돼.
헤! 잘했어. 그렇지. 붙으면 어떻게 해서 상대가 공격하면.
자, 가줘야 돼. 하나씩 가줘야 돼.
자, 공격해서 들어올 때야.
아니, 앞발로 가, 갔다가 다시 다시.
서린아, 삼, 이십오 초, 이십오 초 있어.
재영아, 더 해야 돼. 더 해야 돼.
자, 붙었을 때 위로야. 잘 봐.
가야 돼.
시간 얼마 안 남았어. 먼저 밀어줘.
가야 돼. 가야 돼. 더, 더, 더.
잘했어. Good 타이밍이야. 카바시 했어.
엉켜서 가. 엉켜서 가.
그렇지.
와.
야, 몸통 실수. 카바 실수.
밑으로.
카바 실수.
가. 가, 가, 가.
카바 실수. 나와.
가.
나와. 그렇지.
이상으로 태권도 경기를 모두.